뜸의 종류에는 직접구와 간접구가 있다. 직접구는 뜸쑥을 원추상으로 빚어 만든 애주를 피부 위 혈자리에 직접 올려놓고 뜨는 뜸요법이며, 간접구는 뜸쑥과 혈자리 사이에 마늘, 생강을 놓는 방법으로서 뚝숨을 직접 피부에 놓지 않고 뜨는 뜸요법이다. 간접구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격산구, 격강구, 격염구가 널리 알려져 있다. 격산구. 격산구는 마늘뜸이다. 약 3mm 정도로 얇게 썰어낸 생마늘에 바늘로 여러 개의 구멍을 낸 뒤 그 위에 뜸쑥을 올린 후에 혈자리에 뜸을 뜨는 방법이다. 보통은 3, 4장을 뜨고 몹시 뜨거울 때에는 마늘 쪽을 바꾸어 놓는다. 격강구. 격강구는 생강뜸이다. 약 3mm 정도로 얇게 썰어낸 생강에 바늘로 여러 개의 구멍을 내거나 1cm의 두께로 짓지어 그 위에 뚝숨을 올린 후에 혈자리에 뜸을 뜨는 방법이다. 보통 3, 4장을 뜨고 몹시 뜨거울 때는 생강을 바꾸어 놓는다. 격염구. 격염구는 소금뜸이다. 배꼽 위에 소금을 채워넣고 그 위에 뜸을 뜨는 방법이다. 두세 장을 뜨면 소금이 달아서 뜨거워지는데 이때에는 소금을 더 깔아주거나 애주를 들었다 놓는다.